김우재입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엔비디아가 내년에 오 세대 에이치비엠 쓰리 소비량을 대폭 늘릴 전망입니다. 이는 삼성전자의 에이치비엠 쓰리 이 납품 여부에 대한 관심을 높이고 있는데요. 내년 엔비디아는 이 신제품 출시를 앞두고 에이치비엠 시장 점유율이 칠십 퍼센트를 넘을 것으로 예상하고, 올해 엔비디아의 에이치비엠 쓰리 소비 점유율은 육십 퍼센트 이상으로 높아질 것으로 보이며 내년에는 팔십오 퍼센트 이상 증가할 수가 있겠습니다. 전체 에이치비엠 소비는 올해 연간 성장률이 이백 퍼센트 넘을 것으로 예상이 되며 내년에도 두 배 이상 커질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삼성전자는 엔비디아의 퀄테스트를 진행 중이며 특히 에이치비엠 쓰리 팔 단 제품 경우 테스트가 정상적으로 진행 중이라고 밝혔고, 올해 삼 분기 중 에이치비엠 쓰리 양산 공급을 본격화할 예정이며 이에 따라 하반기 에이치비엠 매출이 크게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에이아이 기술에 대한 거품 우려가 잠시 시장을 스쳐 지나갔지만 이는 단순한 노파심에 불과했었죠. 이 에이아이 호황 속에서 삼성전자는 이천이십삼 년 이 분기 반도체 사업에서 매출 이십팔조 오천육백억 원을 기록하며 여덟 개 분기 만에 반도체 부문에서 드디어 대만 티에스엠씨를 제치고 업계 일 위 자리를 탈환했습니다. 이 에이아이 시장 확대에 따른 메모리 반도체 수요 회복과 가격 상승이 실적 개선을 이끌었으며 전체 영업이익은 십조 사천사백삼십구억 원으로 지난해 동기 대비 천사백육십이 퍼센트 증가를 했습니다. 하반기에도 에이아이 시장 확대와 에이치비엠 쓰리 양산 등으로 반도체 실적이 더욱 탄력을 받을 전망입니다. 그리고 티에스엠씨뿐만 아니라 올 일 분기 영업이익에서 에스케이하이닉스에 일조 원 뒤졌던 삼성전자가 올 이 분기 일조 원 이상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앞서면서 설욕전에 성공하면서 왕의 귀환을 알렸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선두 자리를 내줬던 이 에이치비엠에서도 선방한 것으로 나타나면서 웅크리고 있던 삼성전자가 발톱을 꺼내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현재 무엇을 해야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을까요? 바로 삼양주, 이 삼성전자양 반도체 주도주를 급등 전에 반드시 잡아봐야 한다는 건데요. 예를 들어 에스케이하이닉스 에이치비엠의 대표 수혜주로 꼽히는 한미반도체. 이 한미반도체는 올해 이월 초까지만 해도 주가가 육만 원대에 머물렀는데요. 이후 에스케이하이닉스 수혜에 사월 십이일 장중 최고가 십오만 삼천이백 원까지 상승을 하면서 백오십오 퍼센트라는 어마무시한 상승 기록을 세웠었죠. 이렇게 에스케이하이닉스와 같은 대장주가 상승을 하게 되면 그 밑에 있는 수혜주인 이 한미반도체는 대장주의 상승보다 다섯 배, 아니 열 배 가까운 상승을 하게 되는데요.
과거 에이치비엠 부문에서 삼성전자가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잘 따라가고 있느냐의 문제였다면 지금은 따라가는 정도가 아니고 일 위 자리를 탈환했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에스케이하이닉스향 반도체 주도주보단 삼성전자향 반도체 주도주, 바로 삼성전자가 구만 원, 십만 원 이렇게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오를 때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오르는 삼성전자향 에이치비엠 수혜주를 잡아서 수익을 봐야 한다 이겁니다. 쉽게 말씀드려서 한미반도체처럼 삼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 상승하는 그런 종목이 이 삼성전자향 반도체 섹터에서 반드시 나온다라는 건데요. 지금 보고 계신 이 내용들, 그리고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제가 이 종목을 방송으로 여러 번 벌써 올렸는데 올릴 때마다 영상이 잘리더라고요. 제가 여러분들 도와드리려고 영상에 올렸었는데 국가 보조 사업과도 관련된 내용이어서 그런지 유튜브 측에서 경고를 보내왔습니다. 이 종목을 직접적으로 또 올리게 되면 경고를 한 번 더 받게 되고 그러면 제 채널이 아예 사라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내용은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오삼사 오사오삼 여기로 잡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순차적으로 유료방 업자인지 아닌지, 구독자가 맞는지 아닌지 확인 후에 해당 내용의 세부 정보들, 그리고 주식명과 종목 관련 내용들 전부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런 정보 못 믿겠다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 일단 받아보시고 지켜보세요. 제가 확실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 에스케이하이닉스 한미 반도체였다면 이천이십오 년 삼성전자, 그리고 이 종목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에이아이 반도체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돈 벌 수 있는 기회 아직 남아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에서 원하는 변화를 얻기 위해서는 스스로 행동하고 결정을 해야 합니다. 근데 아무런 행동도 하지 않으면 변화도 기대할 수 없습니다. 이상 김우재였습니다.